하게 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곰시지가티비 곰팀입니다. 오늘 저는 코엑스에 나왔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가장 중요한 또 예, 여러분들께 안내를 해드려야 될 부분입니다.
코엑스 프랜차이즈 박람회 나왔는데요. 밖에 지금 길거리 농구대회 또 열리고 있는 모습이네요. 어, 오늘 날씨가 상당히 좋은, 어, 대단히 뜨거운 날씨가 되겠는데요.
역대급 리워드입니다. 우승팀 리워드 알고 계시죠? 바로 비비고 아레나 트립으로 엘에이 엔비에이 경기 직관과 함께 엘에이에서 여러분들이 길거리 농구를 즐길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겠습니다.
자, 코엑스 모습 한번 보여드릴게요. 맞은편에는, 어, 지비씨 현대자동차 공사장이 한창이고요. 자, 길거리 농구, 어, 지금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렇게 멋진 대회를 만들어주신 씨제이 제일제당 비비고 관계자분들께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이게, 이게 목적이 아니고 코엑스로 들어가서 프랜차이즈 박람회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고, 작년에 제가 인생 네컷에 대해서 상당히 프랜차이즈 박람회에서 얘기를 마-, 많이 드렸는데요.
아, 나와야죠. 예, 약해, 약해요. 예. 아, 조금 더, 조금 더. 오케이.
무인 창업 시대가 올 거다. 무인 창업 시대가 오는데, 어, 특히 이제 스티커사진 같은 게 상권의 중심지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상권 중심지 일 층에 다 들어가 있는 거 여러분 그동안 제 영상을 통해서 확인하실 수가 있었고요. 어, 홍대 상권, 건대 상권, 강남 상권, 이태원 상권 다 일 층에 좋은 자리, 어, 무인 스티커 사진샵이 장악하고 있는 것을 여러분들 보실 수가 있었습니다. 올해는, 올해가 아니죠, 내년이죠. 이천이십삼 년도 어, 프랜차이즈 창업 박람회에서는 어떤 업종들이 우세한 업종으로 이제 다가와서 리테일 시장을 장악할지 오늘 한번 살펴보고요. 지금 이제 잠시 후 프랜차이즈 박람회를, 어, 들어가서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네, 여러분 지금 코엑스 안에 들어갔고요. 프랜차이즈 박람회 오늘까지죠. 오늘까지 하는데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리고자 이제 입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프랜차이즈 박람회는 나중에 사전 등록을 하시면 입장이 되게 편하시니까요. 어, 사전 등록으로 입장하신 게 제일 좋습니다. 자, 프랜차이즈 박람회 입구 모습. 이번에도 저희 회사가 여기에 출점을 했는데요. 프랜차이즈 박람회 부동산 업계로, 어, 리맥스에서 출점을 했는데요. 일단은 부스가 어디 있는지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 여기 있네요. 리맥스 코리아 지 사십구에 있습니다. 오늘 안에 들어가서 한번 방문해보고 어떤 업종이 이제 이천이십삼 년도에, 어, 잡게 될지.
어떤 업종들이 대세 업종이 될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니까 네, 오자마자 이마트 이십사 부스가 보이네요. 이마트 이십사도 프랜차이즈 박람회 출점해서 어 이제 많이 이제 확장을 하려는 모습인 것 같습니다. 일단은 리맥스 코리아 먼저 방문을 하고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자마자 보이는 게 역시 이제 무인시대, 무인시대, 로봇, 로봇이 서빙하는 시대가 왔죠. 자, 이런 업종들이 지금 많이 어, 진출해 있는데요. 지금 오전, 오전에는 역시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오늘 제가 여기서 볼 업종들은 일단은 가장 핫한 이천이십오 년도에, 이십이 년도에 가장 핫했던, 어, 아이템이, 아이, 아이템이죠. 가장 핫한 아이템이었던 골프, 스크린 골프랑 그 다음에 부동산적으로 할 수 있는 게 또 다른 게 뭐 있을까 보면은 이제 리테일 쪽에서 가장 유명했던 스티커사진. 지금은 이제 유행이 그렇게 확장하고 있는 추세는 아닌 것 같고요. 어, 네. 이렇게 그 다음에 어, 골프 업체를 방문해 볼 계획이고요. 그 다음에 봤던 건 이제 무인 시대에 맞게 무인 점포들, 어, 무인 편의점, 어, 문구 창고, 무인 문구 창고 이런 곳을 많이 볼 거고요. 어, 저렇게 보이면 무인 편의점, 뭐 놀라바, 뭐 저런 거 있죠. 저런 업종도 어, 관심 있게 봐야 됩니다. 지금 상고시대, 고금리, 고물가, 고환율 시대, 어, 가장 큰 거는 비용 절감이죠. 비용 절감. 비용 절감에서 비용 절감을 위한 아이템이 어떤 것이 있는지 여러분과 함께 하도록 하고요. 지금 보실 것들은 이제 프랜차이즈 시대는 이미 왔습니다. 이미 왔고, 이 창업 업종들에서 유망 업종들이 어떤 업종이 있나 확인을 해보고 여러분께 투자의 기회를 어, 알려드릴 수 있으면 제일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잠시 후에, 후에 다시 뵙겠습니다. 자, 여러분 찾았습니다. 저희 회사 어, 리맥스 코리아. 리맥스 코리아가 부동산 업계로는 프랜차이즈 박람회에 계속 출점을 하고 있는데요. 리맥스 코리아의 모습. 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리맥스 코리아의 어, 멋있는 직원들, 직원분들 나와서 봉사하고 계시고요. 저희 회사입니다. 리맥스 코리아. 어, 리맥스 코리아 저희 회사 많이 많이 오셔갖고 부동산에 대해서 상담도 받으시고 이천이십삼 년 프랜차이즈가 어떤 프랜차이즈가 뜰지 상담 받아보시고 컨설팅 받아보시는데, 어, 많은 도움을 드릴 수 있습니다. 부동산 창업 가맹 상담은 여기 보이는 전화번호 이쪽으로 연락을 주시면은 아주, 어, 아, 어, 친절한 목소리가 나올 겁니다. 네. 그러니까 리맥스 코리아 역시 브랜드 인지도 일 위, 저희 회사 자랑 좀 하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좀 이따가 여러분들과 함께 이제 이천이십삼 년 프랜차이즈 박람회 어떤 업종들이 대세 업종인지 확인해보고, 어, 여러분과 같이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자, 여러분, 그 리맥스 코리아를 방문하였고요. 저희 회사 리맥스 코리아 방문하였고, 이제 여러분과 함께 프랜차이즈 박람회 이천이십삼 년도 유망업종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일단 프렌즈 아카데미가 보이죠? 카카오 프렌즈 아카데미, 어, 리맥스 코리아와, 어, 제휴를 맺고 진행 중인 프렌즈 아카데미입니다. 역시 골프는, 스크린 골프는 유망 업종이고 앞으로도 계속 유망 업종입니다. 프렌즈 아카데미, 스크린 골프는 이렇게 유망 업종이고요. 자, 그 다음에 중요한 것은 이제 골프 연습장을 하려면은 가장 중요한 게 체육시설로 업무 변경이 돼야 되는데, 체육시설 업무 변경될 때 가장 큰 걸림돌은 뭐다? 주차다. 이게, 어, 사용 면적이 백오십 평 이상이 되면은 근린생활시설에서 벗어나서 체육시설로 전환이 됩니다. 백오십 평 이상이 됐을 때는 이제 체육시설로 용도 변경을 해야 됩니다. 용도 변경을 하다 보면은 가장 큰 걸림돌이 주차장에서 걸립니다. 주차장에서 강남 서초에 많은 창업을 원하고 계시는 분들이 많은데, 어, 강남 서초에 창업을 많이 하고 싶어 하는데 문제는 주차 공간이 안 나와요. 어, 백오십 평 이상이 되면은 이제
이벤트 진행 중입니다. 저희 열 시 삼십 분부터 오늘 첫 타임 이벤트, 니어리스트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한 타석당, 한 타석당 한 대, 한 타석당 한 대가 필요합니다.
저희 열 시 삼십 분에 오늘 첫 타임 이벤트, 니어리스트 이벤트를 진행하니까요.
자, 올해도 역시 유망 업종이 될 이제 스크린 골프, 골프 아카데미 두 가지 부류가 있는데, 이런 부분들을 이제 어떻게 해소할 수 있을지, 어, 고민을 많이 해야 될 시기가 왔습니다.
연습도 가능하기 때문에 기다리시면서 네, 슈퍼 연습도 한번 해보시고 가세요.
용도 변경하거나 리모델링을 하실 때 주차장을 항상 꼭 염두에 두-, 두시고, 제 블로그를 참조하시면 주차장법에 나와 있으니까 한번 참조해 보시도록 하시고요. 자, 다음 업종을 한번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재작년에 한창 잘 나갔던 업종이었죠. 이제 스터디 카페들, 스터디 카페들이 보이기 시작할 건데요. 재작년에 잘 나갔는데 지금 다 올해는, 어, 적자를 면치 못하고 있습니다. 어, 여기도 저희 프랜차이즈 엠오유 맺은 지오 한방 삼계탕 보이네요.
자, 이쪽으로 가면은 뭐 음식점, 음식점이 있는데 음식점은 일 층에 들어가기 상당히 힘든 업종이죠. 대부분의 건물주님께서는 일 층에 음식점 넣는 걸 상당히 꺼려 하십니다. 어, 음식 냄새, 쓰레기, 그리고 음식점을 창업하게 됐을 때 문제는 넣어주게 되면 정화조가 걸리죠. 정화조. 정화조에 대한 부분 상당히 신경을 많이 써야 되는 부분이 있어서 어, 이런 부분들 때문에 음식점을 좀 약간 꺼려 하시죠. 뭐 이 층의 업무시설에서는 상당히 불쾌하게 생각합니다. 어, 냄새나 소음으로 인한 문제가 많아서, 자, 그런 부분 넘어가고 쑥 이쪽들로 한번 쭉 가보겠습니다. 이 영상이 길어질 것 같은데요. 그래도 좋은 정보를 많이 담을 수 있으면 좋으니까요. 여러분 끝까지 지켜봐 주시고요. 지금 이제 상권에 따라서 일 층에 들어갈 수 있는 업종들이 상당히 한정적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감안하시고 여러분도 살펴보셔야 됩니다. 강남역 상권에 일 층에 강남역 메인 핵심 상권에 일 층에 스터디 카페가 들어갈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렇죠, 여러분? 그래, 그런 부분을 생각하시고 일 층에는 어떤 거를 들어갈 수 있을지 한번 보시고, 지금 이것도 고수의 운전면허 이 업종도 작년에 상당한 유행을 탔습니다. 상당한 유행을 탔고요. 지금 이거 부분은 이제 실내에, 어, 실내 면적이 좀 넓어야 됩니다. 전용 면적이 넓은 평수에 들어가고 이 기계가 상당히 큽니다. 기계가 상당히 크기 때문에, 어, 진동 소음도 감안하셔야 되고, 어, 이제 공간적인 문제도 바라보셔야 됩니다. 지금 기계가 이런 식으로 요 정도 사이즈가 나오는데요. 요 정도 사이즈가 나오기 때문에 실내에 들어가실 때는 전용 면적이 상당히 넓, 넓은 평수를 찾으셔야 되고요. 자, 기계가 이제 펌프로 이제 위아래로 움직이고 좌우로 흔들리기 때문에 자, 진동 소음에도, 어, 민감할 수밖에 없습니다. 음, 요새 또 이제 핫한 브랜드 중에 하나죠. 생활맥주. 일 층에 먹자 상권 일 층에 보면 생활맥주 어디든 다 들어가 있습니다. 상당하게, 어, 많이 확장하고 있는 추세고요. 자, 생활맥주도 이렇게 나와 있네요. 어, 매출액도 맥주나 이런 펍치고는, 펍치고는 상당히 많은, 어, 매출을 올리고 있는 부분이고, 젊은 유동인구가 많은 곳, 엠지세대들이 자주 다니는 곳에 생활맥주는 꼭 하나씩 있습니다. 자, 이십사 시 무인 카페, 어, 이런 것도 아이템이 되-, 되겠는데요. 이제 관리나 이런 부분은, 어, 어차피 사람의 관리가 필요하기 때문에 어, 신경을 쓰시는데 대신에 이런 거는 장점이 인건비가 안 든다는 거죠. 가장 큰 문제는 이제 프랜차이즈 업종들의 가장 큰 문제는 인건비가 무-, 문제가 되겠는데, 매년 말씀드리지만 인건비를 절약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됩니다. 그래서 키오스크 산업이 발달하고 저렇게 무인 로봇들, 무인 서빙 로봇들이 이제 나오기 시작하는 겁니다.
목적지 주변입니다. 목적지 주변.
이 기계, 기계 유지비나 이런 부분은 물론 들고 초기 투자 비용이 들겠지만 한번 들어가면은 어, 크게 고장 날 일도 없고 에이에스가, 에이에스가 다 되기 때문에 저런 식으로 상당히 인건비 절약에 많은 도움을 받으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대한민국 일 등 창업 플랫 마이.
올해 프랜차이즈 박람회는, 올해 프랜차이즈 박람회는 어, 이렇게 대충 둘러봤는데 특별하게 뭐 이슈 되는 업종이 없네요. 상반기랑 다른 게 없습니다. 상반기랑 다른 게 없고 대신 상반기에는 스터디 카페가 많은데 스터디 카페가 없어졌다는 거. 지금 스터디 카페가 안 보이고 별로 없어졌고 확실히 유명세가 이제 줄어들었다는 얘기죠, 지금. 자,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제가 이거를 영상을 이 공간을 다 찍을 수가 없어서 여러분께 이렇게 쑥 돌아다니고 있는데, 어우, 귀여운 유부초밥이네요. 유부초밥이 왜 귀엽죠? <laughs> 자, 이렇게, 어, 창업을 하고 나오시는 분들, 창업을 위해서 나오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 올해 유망업종은 아무래도 똑같습니다. 그렇게 크게 변하지 않고, 어, 코인워시 저 부분도, 어, 과다 공급이 됐죠. 코인워시도 과다 공급이 돼서 그런 부분들, 경쟁력을 갖출 수 있는 업종들을 여러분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경쟁력을 갖출 수 있는 업종들을 선택하셔야 되고, 자, 경쟁력을 갖출 수 있는 업종들을 상담하시게, 그 경쟁력을 갖출 수 있는 업종들을 여러분은 선택을 하시는 게 맞고요. 맞죠? 그건 당연한 얘기죠. 자, 일 층에는 이제 일 층 프랜차이즈 업종 중에서는 이제 커피, 커피 계열이 가장 무난하게, 어, 무난하게 입점을 할 수 있는데, 문제는, 어, 창업 비용이라는 게 크게 많이 안 들더라도 여러분들이 유지 관리를 하셔야 된다는, 된다는 거죠. 무인 관리를 하되 유지 관리를 여러분들 꾸준히 안 해주시면은, 어, 커피숍 같은 게, 커피, 커피 전문점 같은 경우는 이제 커피 맛이나 이런 거에 서비스에서 상당히 매출을 좌지우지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어, 의외로 많은 관리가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자, 올해 프랜차이즈 박람회에 왔는데, 프랜차이즈 박람회에 그렇게 막 딱히 유-, 어, 어떤 업종이 뜨겠다 이런 업종들이 지금 안 보입니다. 저는 어, 그런 업종들은 안 보이고, 어, 여러분께 이런 소식 전해드리고, 아, 올해 일 층에는 무인 사진샵, 스티커샵, 스티커 사진샵이 일 층을 장악했, 장악했다. 스터디 카페는 이제 줄어들고 있는 추세다. 하향세다. 하향세라는 걸 말씀드리고, 일 층은 가장 무난한 리테일은 커피숍. 역시 어, 커피숍이 가장 무난하다. 이렇게 그냥 간단하게 뭐 정리할 수가 있겠네요. 지금 여러분 오늘 이 프랜차이즈 박람회에서 어, 조금 더 보고 제가 좀 관람 더 해보고 여러분께 알려드릴 수 있는 정보를 최대한 알아서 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즐거우셨다면 좋아요, 구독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 어, 곰시지가티비 곰팀은 여기서 물러가겠습니다. 여러분 즐거운 주말 되시고 부자 되세요.